안녕하십니까? 지식과 역사에 숨겨진 이야기를 탐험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는 시간의 톱니바퀴를 이십오 년 전으로 되돌려 영화 역사상 가장 상징적인 육체 중 하나를 깊이 들여다보고자 합니다. 바로 영화 파이트 클럽 속의 브래드 피트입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저희 채널에 보내주시는 관심과 격려에 늘 감사드립니다. 잠시 시간을 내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다면 저희가 더 깊이 있고 의미 있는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하나가 저희에게는 소중한 응원이 됩니다. 여러분의 하루에 늘 좋은 기운이 가득하기를 기원하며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세기말의 불안과 기대가 공존하던 시기. 영화 파이트 클럽은 단순한 영화를 넘어 하나의 문화 현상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배우 브래드 피트가 연기한 타일러 더든의 몸이 있었습니다. 이 몸은 당시 수많은 젊은 남성들에게 운동을 시작하게 만드는 강력한 동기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십오 년이 지난 지금 우리는 질문을 던져봐야 합니다. 무엇이 그의 몸을 그토록 특별하게 만들었을까요? 그리고 그 몸은 오늘날의 기준에서도 여전히 유효한 가치를 지니고 있을까요? 그를 만든 운동과 식단은 과연 무엇이었을지 지금부터 그 비밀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백팔십 센티미터의 키의 몸무게는 고작 칠십 킬로그램 남짓. 어떻게 이 남자는 이십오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회자되는 강렬한 인상을 남길 수 있었을까요? 영화 속 상징적인 장면을 다시 떠올려보면 브래드 피트의 몸은 압도적인 근육 덩어리가 아니었습니다. 팔십 년대 액션 영화를 지배했던 실베스터 스탤론이나 아놀드 슈워제네거 같은 배우들의 우람한 근육과는 거리가 멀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몸이 거대한 파급력을 가졌던 이유는 바로 현실성 혹은 도달 가능성이라는 아우라 때문이었을 겁니다. 사람들은 식단을 조금 조절하고 꾸준히 운동한다면 나도 저렇게 될 수 있겠다는 희망을 품었습니다. 어쩌면 영화 배경에 서 있는 다른 엑스트라 배우가 브래드 피트보다 더 큰 근육을 가졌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누구도 그를 주인공으로 한 파이트 클럽 이불을 만들지는 않았죠. 그 이유는 단지 육체에만 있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감 넘치고 저항적인 alpha male 캐릭터를 연기했습니다.
이는 현실에 만족하지 못하고 더 나은 자신을 꿈꾸던 젊은이들에게 매우 매력적인 모습이었습니다. 소셜미디어가 지배하는 오늘날 타인과 자신을 비교하며 느끼는 박탈감은 더욱 심해졌기에 어쩌면 타일러 더든의 모습은 지금 우리에게 더 큰 의미로 다가올지도 모릅니다. 그의 몸을 자세히 살펴보면 칠십 킬로그램이라는 체중에도 불구하고 어깨 근육, 즉 삼각근의 발달이 매우 뛰어났습니다. 가슴 근육 역시 선명했으며 특히 가슴 상부 라인이 뚜렷하게 발달해 있었습니다. 복근은 마치 랩으로 감싼 듯 지방 없이 선명하게 갈라져 있었고 팔 근육은 전체적인 몸과 완벽한 균형을 이루고 있었죠. 어떤 사진에서는 다소 말라 보일 수도 있지만 그의 승모근과 어깨, 가슴 라인은 결코 왜소하다고 말할 수 없는 수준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의 몸을 보고 그저 마른 몸이라고 평가절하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는 지난 십여 년간 우리가 소셜미디어를 통해 접해온 비현실적인 몸들에 익숙해졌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인스타그램 피드를 조금만 내려봐도 약물 사용이 의심될 정도로 거대한 근육을 가진 사람들의 이미지가 넘쳐납니다. 이들 중 대부분은 평범한 사람이 따라 하기 힘든, 어쩌면 건강하지 않은 방식으로 만들어진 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브래드 피트의 몸은 백 퍼센트 자연적인 노력으로 만들어졌다는 점에서 근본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올바른 식단과 체계적인 훈련, 그리고 어느 정도의 유전적 요건만 갖춰진다면 누구나 도전해볼 수 있는 몸이었습니다. 실제로 그는 오십 대 중반의 나이에도 여전히 탄탄한 몸을 유지하고 있는데 이는 그가 타고난 유전적 축복도 받았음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유전만으로는 모든 것을 설명할 수 없습니다. 결국 핵심은 노력입니다. 이제 그가 어떤 훈련을 했는지 그 운동 루틴의 실체를 들여다볼 시간입니다. 본격적으로 운동 프로그램을 분석하기 전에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할 점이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접하는 헐리우드 스타들의 운동법은 실제와는 다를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때로는 트레이너가 잡지사와의 하루짜리 촬영을 위해 일 년간의 훈련을 압축해서 보여주기도 하니까요. 정확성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브래드 피트의 경우 지난 이십오 년간 거의 동일한 버전의 운동 루틴이 꾸준히 공유되어 왔습니다.
누구도 이 루틴에 대해 강력하게 이의를 제기하지 않았다는 점을 고려하면 실제 그가 했던 훈련과 상당 부분 유사할 것이라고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그의 주간 운동 계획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월요일은 가슴, 화요일은 등, 수요일은 어깨, 목요일은 이두와 삼두 즉 팔 운동에 집중했습니다. 그리고 금요일과 토요일은 유산소 운동을 하고 일요일은 완전한 휴식을 취했습니다. 여기서 운동을 좀 해보신 분들은 바로 알아차리셨을 겁니다. 네, 하체 운동이 빠져 있습니다. 근육 성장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각 근육 부위를 주 이 회 정도 자극하는 것이 효과적이라는 현대의 트레이닝 이론과는 다소 거리가 있습니다. 각 부위별 운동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가슴 운동의 경우 워밍업으로 푸시업을 시작합니다. 이는 좋은 접근법입니다. 하지만 그 이후의 프로그램을 보면 거대한 근육을 만드는 데 최적화되어 있지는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핵심 운동은 바벨 벤치프레스였는데 무게를 점차 늘려가며 반복 횟수를 줄이는 피라미드 세트 방식을 사용했습니다. 예를 들어 칠십오 킬로그램으로 이십오 회, 팔십팔 킬로그램으로 십오 회, 그리고 백이 킬로그램으로 팔 회를 실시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칠십 킬로그램의 체중으로 백이 킬로그램의 벤치프레스를 팔 회나 성공했다는 것은 그가 체중에 비해 상당한 근력을 가졌거나 혹은 이 수치가 다소 과장되었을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중요한 것은 무게 자체가 아니라 운동의 구조입니다. 피라미드 세트는 근력과 근육의 기초를 다지는 데 효과적이지만 총 볼륨, 즉 전체 운동량은 삼 세트로 제한적이었습니다. 이후의 운동들은 주로 머신을 이용한 것들이었는데 반복 횟수 설정에 의문이 남습니다. 예를 들어 인클라인 프레스를 십오 회씩 삼 세트 하는데 각 세트마다 무게를 삼십육, 사십오, 오십구 킬로그램으로 점차 늘립니다. 만약 그가 마지막 세트인 오십구 킬로그램으로 십오 회를 겨우 해낼 수 있는 근력을 가졌다면 그보다 훨씬 가벼운 삼십육 킬로그램과 사십오 킬로그램으로 수행한 앞선 두 세트는 근육 성장을 유발할 만큼 충분한 자극을 주지 못했을 겁니다. 우리는 이것을 정크 볼륨, 즉 비효율적인 운동량이라고 부릅니다.
이러한 경향은 등 운동에서도 비슷하게 나타납니다. Seated row를 십오 회씩 하는데 삼십사, 삼십육, 삼십팔 킬로그램으로 무게를 설정합니다. 만약 그의 최대치가 삼십팔 킬로그램으로 십오 회라면 이전 세트들은 실패 지점까지 도달하지 않은 채 십오 회만 채우고 끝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렇게 되면 근육은 충분한 스트레스를 받지 못하고 성장은 제한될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이렇게 운동하는 것만으로도 근육의 긴장도나 선명도는 향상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압도적인 근육량을 얻기는 어려운 방식이죠. 흥미로운 점은 어깨 운동입니다. 아놀드 press, lateral raise, front raise 등 다양한 운동을 수행했는데 다른 부위에 비해 상대적으로 무거운 중량을 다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아놀드 프레스는 이십오 킬로그램, lateral raise는 십사 킬로그램으로 수행했는데 이는 그의 체중을 고려할 때 상당히 높은 수준입니다. 그의 몸에서 어깨가 유독 돋보였던 이유가 바로 이 긴장감을 높이는 훈련 방식 때문이었을지도 모릅니다. 근육 성장의 핵심 동력인 기계적 긴장을 충분히 활용한 것이죠. 팔 운동 역시 비슷한 패턴을 보입니다. Preacher curl을 구십오 파운드, 즉 약 사십삼 킬로그램으로 십오 회나 했다는 기록이 있는데 이는 엄청나게 무거운 무게입니다. 만약 이것이 사실이라면 그보다 훨씬 가벼운 무게로 진행한 이전 세트들은 근육의 크기를 키우기보다는 근육의 모양을 다듬고 선명도를 높이는 데 더 집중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낮은 체지방률과 결합되었을 때 이런 훈련은 근육을 더욱 돋보이게 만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금요일과 토요일에 진행된 유산소 운동은 최대 심박수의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강도로 한 시간 동안 진행되었습니다. 이는 상당한 칼로리를 소모시키는 고강도 훈련입니다. 이렇게 많은 칼로리를 태우는 것은 근육의 회복과 성장에 필요한 에너지를 빼앗아갈 수 있어 근육량 증가에는 다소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그의 운동 프로그램은 그가 영화에서 보여준 선명하지만 크지 않은 몸을 만드는 데는 매우 효과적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추구하는 더 큰 근육량을 원한다면 이 방식만으로는 부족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훈련이 그의 상징적인 몸을 만든 핵심 비결이 아니었다면 도대체 무엇이었을까요? 정답은 거의 모든 경우에 하나로 귀결됩니다. 바로 무엇을 입에 넣었는가입니다. 우리가 누군가의 선명한 복근과 낮은 체지방률에 감탄할 때 그 비밀은 헬스장이 아닌 주방에 있습니다.
그의 식단은 놀라울 정도로 깨끗하고 엄격했습니다. 그의 하루 식단을 따라가 보겠습니다. 아침 식사는 달걀 흰자 여섯 개, 노른자 일곱 개와 함께 오트밀 칠십오 그램, 건포도 십사 그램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여기서 흰자 여섯 개와 노른자 일곱 개라는 기묘한 조합은 아마도 그냥 달걀 일곱 개를 통째로 먹었다는 것을 조금 더 전문적으로 보이게 표현한 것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고품질의 단백질과 복합 탄수화물로 하루를 시작했다는 점입니다. 오전 간식으로는 통밀 피타빵과 참치캔을 섭취했습니다. 이는 아침 식사 후 두 시간 정도 지났을 때 섭취하는 식사로 하루 세 끼가 아닌 여러 번에 걸쳐 식사하는 전략을 사용했음을 보여줍니다. 이렇게 자주 식사하는 것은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유지하고 배고픔으로 인해 건강하지 않은 음식을 찾는 것을 막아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점심 식사는 닭가슴살 두 덩어리와 현미밥 또는 파스타 백 그램, 그리고 구운 채소로 이루어졌습니다. 다시 한번 단백질을 중심으로 식사를 구성하고 건강한 복합 탄수화물과 섬유질이 풍부한 채소를 곁들였습니다. 이는 포만감을 오래 유지하면서도 칼로리 섭취를 조절하는 매우 현명한 방법입니다. 오후에는 운동 전 간식으로 단백질 보충제와 바나나를 섭취했습니다. 이십오 년 전에도 단백질 보충제를 활용했다는 점이 인상 깊습니다. 운동 후에도 마찬가지로 단백질 보충제와 바나나를 추가로 섭취했습니다. 당시에는 운동 후 삼십 분이라는 기회의 창이 중요하게 여겨졌지만 현대 영양학에서는 타이밍보다는 하루 총 단백질 섭취량이 더 중요하다고 봅니다. 어쨌든 그는 근육 회복과 성장에 필수적인 단백질을 충분히 공급하는 데 집중했습니다. 저녁 식사 역시 점심과 유사했습니다. 구운 닭고기나 생선을 중심으로 현미밥이나 파스타, 그리고 샐러드를 곁들였습니다. 그의 하루 총 섭취 칼로리는 약 이천팔백 칼로리였습니다. 이는 그의 활동량을 고려했을 때 체중을 유지하는 수준에 가깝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고강도 유산소 운동과 영화 촬영이라는 고된 활동이 더해지면서 그는 자연스럽게 약간의 칼로리 결핍 상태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
바로 이 지점이 체지방을 걷어내고 근육의 선명도를 극대화하는 핵심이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영화 파이트 클럽 속 브래드 피트의 전설적인 몸은 혁신적인 운동 프로그램의 산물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오히려 스파르타 전사와도 같은 혹독하고 철저한 식단 관리의 결과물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한 가지를 더 기억해야 합니다. 그 몸이 그토록 매력적이었던 이유는 단순히 미학적인 완성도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그 몸은 그가 연기한 타일러 더든이라는 캐릭터가 가진 자신감, 반항 정신, 그리고 자유로운 영혼과 결합되었을 때 비로소 완성되었습니다. 이십오 년이 흐른 지금 우리는 비현실적인 몸의 이미지가 넘쳐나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어쩌면 브래드 피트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진정한 멋은 거대한 근육의 크기가 아니라 꾸준한 노력과 철저한 자기관리, 그리고 그것을 통해 얻어지는 자신감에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것이야말로 시간이 지나도 변치 않는 우리가 진정으로 추구해야 할 가치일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삶에 작은 영감과 통찰을 주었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주변 분들과 공유하여 지혜를 나눠주시는 것은 어떨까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도 더욱 흥미롭고 깊이 있는 이야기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일상에 건강과 평안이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